안녕하세요. 눔코치 김현입니다. 오늘은 하체 부종 완화에 도움이 되는 힙 어브덕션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을 어깨 높이로 올려주시고 몸을 지탱해줍니다. 지탱한 상태에서 허리와 가슴을 폅니다. 손 허리 올리시고 발목 방향 그대로 유지한 채 발바닥을 몸쪽 방향으로 하시고 그대로 올려줍니다. 천천히 내리시고 빠르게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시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실시하겠습니다. 진행하시면서 엉덩이에 집중해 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기댄 상태에서 가슴 허리 펴시고 그대로 하나, 둘, 내릴 때 천천히, 올릴 때 빠르게. 호흡은 올라갔을 때 내뱉습니다. 후. 들이마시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다리가 뒤로 빠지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의 눔코치 김현입니다.